내가 주고 있는 생각이 곧 나 자신이다. 나의 마음은 오로지 내가 하느님과 함께 생각하는 것만을 간직한다. 백이십오과 나는 오늘 조용히 하나님의 말씀만 받는다. 백이십육과 내가 주는 것은 전부 나 자신에게 주어진다. 나의 마음은 오로지 내가 하느님과 함께 생각하는 것만을 간직한다.
내 마음이 하나님과 함께 생각하여 간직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사랑의 생각입니다.
나는 오늘 조용히 하느님의 말씀을 받는다.
내가 오늘 받을 하나님의 말씀이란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사랑의 생각입니다. 말씀을 받는다는 것은 이미 내가 가진 하나님의 생각을 다시 인식하는 것입니다.
내가 주는 것은 전부 나 자신에게 주어진다.
내가 주는 것은 무엇입니까? 마음은 생각으로 존재하며 생각을 주고 그 생각을 자신이 받습니다. 마음이 생각을 준다는 것은 내가 지어낸 생각으로 모두를 바라보거나 내가 다시 인식한 하나님의 생각으로 모두를 바라보는 것입니다. 내가 준 생각이 나 자신에게 주어진다는 것은 내가 가진 생각으로 모두를 바라볼 때 곧 내가 그 생각이라는 의미입니다. 내가 지어낸 생각으로 모두를 바라보면 나는 곧 내가 지어낸 바로 그 생각이며, 내가 하나님의 생각으로 모두를 바라보면 나는 곧 하나님의 생각입니다. 따라서 내가 이미 가지고 존재하고 있는 하나님의 생각을 다시 인식하여 그 생각으로 모두를 바라볼 때 모두가 하나님의 생각임이 인식되며 그 생각으로 그렇게 바라보고 있는 내가 바로 하나님의 사랑의 생각이라는 것이 더욱 분명하게 인정됩니다. 나를 창조하실 때 아버지가 나에게 주신 선물은 바로 사랑의 생각이신 하나님 당신 자신입니다. 하나님 당신 자신인 사랑의 생각이 나의 정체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의 생각이 곧 나라는 이것이 내가 받은 유산이며 내가 받은 선물입니다. 이 선물로 모두가 창조되었고 이 선물이 모두의 실제입니다. 사랑의 생각이 하나님이자 나 자신입니다. 그 선물을 모두에게 주는 것은 자신을 확장하는 것이기에 자신이 바로 그 생각이라는 것을 더욱 분명히 인식할 수 있어서 정녕 나를 인정하게 됩니다.
하느님은 편파적이지 않으시다. 하느님의 모든 아이들은 그의 전적인 사랑을 받으며 하느님의 모든 선물은 모든 이에게 똑같이 거저 주어진다. 완벽한 사랑만이 정말로 존재한다. 이것을 믿어라. 그러면 너는 반드시 자유로워질 것이다. 그리고 이러한 믿음은 정령 하느님의 선물이다. 나는 사랑이 나의 정체임을 믿었기에 왕국에게 오로지 사랑만 주었다. 내가 너의 정체라고 믿는 것이 너의 선물을 결정하며 하느님은 당신 자신을 너로서 확장하심으로써 너를 창조하셨다면 너는 너 자신을 오로지 하느님처럼만 확장할 수 있다. 오로지 무한한 사랑의 생각인 자기 자신을 모두에게 주는 기쁨만이 영원히 증가한다. 하느님과 함께 뜻하는 것은 하느님처럼 창조하는 것이다. 하느님은 당신의 선물들을 어떤 식으로든 제한하지 않으신다. 너희가 바로 하느님의 선물들이며 따라서 너희의 선물은 분명 하느님의 선물을 닮았다. 너희가 왕국에게 주는 선물들은 분명 하느님이 너희에게 주시는 선물들을 닮았다. 다른 어떤 것도 하느님이 몸소 창조하신 자를 위한 선물이 될 만한 가치가 충분히 없다. 에고의 빈약한 제공물이 어찌 하느님의 영광스러운 선물을 이길 수 있겠는가? 성서에는 헤아릴 수 없는 선물에 대한 언급이 여러 번 나오는데 이것은 너를 위한 것이지만 내가 반드시 달라고 청해야만 하는 선물이다. 이것은 에고가 내거는 것처럼 조건을 제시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스스로 버리고 잊은 것이 바로 너의 정체의 영광스러운 상태이기 때문이다. 하느님처럼 생각하는 것은 하나님의 사랑의 생각인 너의 정체에 대한 그분의 확신을 공유하는 것이며 하느님처럼 창조하는 것은 그가 너와 공유하시는 완벽한 사랑을 공유하는 것이다. 성령은 너를 이 완벽한 그분의 확신과 사랑을 공유하는 곳으로 인도하여 너의 기쁨이 완전해지도록 한다. 나의 마음은 영원히 너의 마음과 같을 것이다. 우리는 동등한 자들로 창조되었기 때문이다. 나는 단지 어떤 결정을 내림으로써 곧 성령의 결정을 공유하려고 뜻하여 하늘과 땅의 모든 권능을 부여받았다. 내가 너에게 주는 유일한 선물은 너 스스로 그와 같은 결정을 내리도록 돕는 것이다. 그런 결정을 내리려는 뜻은 그런 결정을 공유하려는 뜻이다. 그 결정 자체가 곧 공유하려는 결정이기 때문이다.
그런 결정은 주기를 통해 내려지며 따라서 마음의 행위 가운데 유일하게 진정한 창조를 닮은 것이다. 나의 메시지는 아직 모든 이에게 주어지지 않았다. 그 메시지가 받아들여지도록 하기 위해 너희가 여기에 있다. 하느님의 선물은 여전히 주어지고 있지만 그것은 너희의 받아들임을 기다리고 있다. 다른 이들은 그 선물을 받아들인 너희로부터 그것을 받을 것이다. 너희의 맞잡은 손으로 그 선물은 안전하게 주어진다. 그 선물을 공유하는 너희는 기꺼이 그것의 수호자요 보호자가 되었기 때문이다. 하느님의 사랑을 공유하는 모든 이에게 은혜가 주어져서 그들로 하여금 스스로 받은 것을 주는 자가 되게 한다. 그리하여 그들은 은혜가 영원히 자신의 것임을 배운다. 우리가 이렇게 중요한 개념을 그냥 지나쳐버리기에는 천국을 위해 성취해야 할 것이 너무나 많다. 이 개념은 내가 지금 가르치고 있고 너도 가르치기를 원하는 사고체계의 진정한 초석이다. 이 개념은 완벽한 동등성에 대한 믿음이므로 이것을 믿지 않고서는 기적을 행할 수 없다. 하느님의 동등한 아들들에게는 단 하나의 동등한 선물만을 줄 수 있는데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사랑의 생각인 그들의 가치를 완전히 인정해주는 것이다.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없다. 하느님은 너에게 내가 소유한 것이자 너의 존재이기도 한 사랑의 생각이라는 선물을 주셨다. 사랑의 생각, 그것을 사용하지 않으면 너는 그것을 소유하고 있음을 알지 못하게 된다. 그런 사실을 알지 못함으로써 너는 내가 참으로 어떤 존재인지 알지 못하게 된다. 그렇다면 치유는 하느님의 법칙과 일치되게 생각하고 그 보편성을 인식함으로써 앎에 다가가는 방법이다. 너는 이러한 인식이 없기에 하느님의 법칙을 너에게 무의미한 것으로 만들어버렸다. 하지만 하느님의 법칙은 무의미하지 않다. 모든 의미가 그 법칙에 의해 그 법칙 안에 담겨 있기 때문이다. 먼저 천국을 구하라. 그곳이야말로 하느님의 법칙이 진실하게 작동하는 곳이기 때문이다. 그것은 진리의 법칙이기에 오로지 진실하게만 작동할 수 있다. 하지만 오로지 하느님의 법칙만을 구하라. 다른 것은 아무것도 찾을 수 없기 때문이다. 다른 것이란 정녕 아무것도 없다. 사랑의 생각이신 하느님은 아주 문자 그대로의 의미에서 모든 것 안에 모든 것이시다. 모든 존재는 정녕 모든 존재이신 하느님 안에 있다. 따라서 사랑의 생각인 너의 존재는 정녕 하느님의 존재이기에 너는 하느님 안에 있다.
치유는 내 형제들 안에서 에고의 존재를 인식하지 않음으로써 에고가 내 안에 일으킨 위기의식을 잊는 방법이다. 이것은 두려움을 인정하기를 거부하는 것이므로 내 안에서는 물론 형제 안에서도 성령을 강화한다. 사랑은 오로지 이런 초대만을 필요로 한다. 사랑은 온 아들의 존재이기에 온 아들 전체에게 자유로이 온다. 너는 사랑으로 깨어남으로써 단지 너의 존재가 아닌 것을 잊을 뿐이다. 이것은 너로 하여금 너의 존재를 기억할 수 있게 해준다. 생명 곧 사랑의 생각이라는 선물은 내 것으로서 너에게 주어졌기에 너도 주어야 한다. 내가 그 선물을 자각하지 못하는 이유는 그 선물을 주지 않기 때문이다. 너는 물을 살아있게 만들 수 없다. 그것은 살려낼 수 없는 것이기 때문이다. 그러니 너는 내가 소유한 것일 뿐만 아니라 너 자신이기도 한 선물인 사랑의 생각을 확장하고 있지 않으며 따라서 너 자신의 존재를 알지 못한다. 모든 혼동은 생명인 사랑의 생각을 확장하지 않는 데서 비롯된다. 그것은 너를 창조하신 분의 뜻이 아니기 때문이다. 너는 그와 떨어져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으며 그와 떨어져서는 실제로 아무것도 하고 있지 않다. 너 자신을 기억하려면 그의 길을 흔들림 없이 걸어가고 너 자신을 잊지 않도록 그의 길을 가르쳐라. 살아계신 하느님의 아들들에게 오로지 영광만 돌리고 너 자신이 그들 가운데 있음에 기뻐하라. 오로지 영광만이 하느님이 몸소 영광받기에 합당하도록 창조하셔서 영광을 돌리시는 자들에게 어울리는 선물이다. 그들에게 하느님이 늘 감사하시듯 감사하라. 그들은 하느님이 아주 흡족해하며 사랑하시는 아들들이기 때문이다. 너는 하느님과 떨어져 있지 않기에 그들과 결코 떨어져 있을 수 없다. 하느님의 사랑 안에서 안식하고 사랑함으로써 너의 안식을 보호하라. 그러나 하느님이 창조하신 모든 것을 사랑하라. 너는 그것들의 일부다. 그렇지 않으면 너는 하느님의 평화에 대해 배울 수 없고 그의 선물을 너 자신을 위해 너 자신으로서 받아들일 수도 없다. 너와 함께 창조된 모든 이에게 영광을 돌리기 전에는 너 자신의 완벽함을 알 수 없다. 너희가 서로에게 감사하는 것이 내가 원하는 유일한 선물이다. 내 형제를 아는 것이 정령 하느님을 아는 것이다. 나는 이것을 알기에 너희를 위해 그 선물을 하느님께 가져갈 것이다. 약간의 앎은 모든 것을 포괄하는 것이다.
너희가 서로에게 감사한다면 그것은 하느님께 그가 창조하신 자에 대해 감사드리는 것이다. 너희는 감사를 통해 서로를 알 수 있게 되며 진정으로 알아보는 단 한순간이 모든 사람을 너희의 형제로 만든다. 그들은 모두 아버지에게서 난 자들이기 때문이다. 사랑은 모든 것을 정복하지는 않지만 정녕 모든 것을 바로잡는다. 너희가 곧 하느님의 왕국 전체이므로 나는 너희가 너희 자신의 창조물들에게 돌아가도록 인도할 수 있다. 하느님과 그의 피조물은 분리되어 있지 않다. 창조주와 피조물의 하나인 상태가 바로 너의 온전성이고 너의 제정신이며 너의 무한한 권능이다. 이 무한한 권능은 하느님이 너에게 주신 선물이다. 그것은 곧 너의 정체이기 때문이다. 너의 마음을 그 권능으로부터 해리한다면 내가 그 힘의 일부임을 믿지 않는 것이므로 우주의 가장 강력한 힘을 약하다고 지각하는 것이다. 우리는 정녕 한 마음에서 나왔으며 그 마음은 정녕 우리의 마음이다. 모든 곳에서 오로지 이 마음만 보라. 오로지 이 마음만이 정녕 모든 곳과 모든 것에 있기 때문이다. 이 마음은 그 자체 안에 모든 것을 포함하기에 정녕 모든 것이다. 오로지 이만 지각하는 너는 정녕 축복받았도다. 그럴 때 너는 오로지 참인 것만 지각하기 때문이다. 그러니 내게로 와서 내 안의 진리에 대해 배워라. 우리가 공유하는 마음은 우리의 모든 형제들에 의해 공유된다. 그리고 우리가 그들을 참으로 볼 때 그들이 치유될 것이다. 너의 마음이 나의 마음과 더불어 그들의 마음을 환히 비추게 하고 그들에 대한 우리의 감사를 통해 그들이 자신 안의 빛을 알아차리게 하라. 이 빛은 너와 온 아들 전체를 되비춰 줄 것이다. 그것은 내가 하느님께 드리는 합당한 선물이기 때문이다. 그것은 하느님이 흡족해 하시고 따라서 온 아들이 흡족해하는 선물이기에 하느님은 그것을 받으셔서 온 아들에게 주실 것이다. 이것이 바로 영의 진정한 교통이다. 영은 모든 이의 내면에서 하느님의 제단을 보며 내가 그 진가를 알아보게 함으로써 너에게 하느님과 그의 피조물들을 사랑할 것을 요청한다. 너는 온 아들의 진가를 오로지 하나로서만 알아볼 수 있다. 이것은 창조 법칙의 일부이므로 모든 생각을 지배한다.
하나님은 사랑의 생각이십니다. 그러므로 내 마음의 목표는 오직 하나님의 사랑의 생각과의 연합입니다.
성령의 가르침은 오직 하나의 방향만 취하며 오직 하나의 목표만 갖고 있다. 성령의 방향은 자유이며 성령의 목표는 하느님 곧 사랑의 생각이다. 하나님의 사랑의 생각이라는 목표 자체의 가치가 확고하게 확립된 후에 수단 자체를 명확히 하는 것이 더 쉽다. 하나님의 사랑의 생각이라는 정확한 초점은 시간을 헤아릴 수 없을 만큼 단축시킬 것이다. 나의 마음은 오로지 내가 하느님과 함께 생각하는 것만을 간직한다. 나는 오늘 조용히 하나님의 말씀만 받는다. 내가 주는 것은 전부 나 자신에게 주어진다.
하나님의 선물은 바로 하나님의 사랑의 생각으로 보는 하나님의 관점입니다. 그 생각으로 바라보면 나와 모두가 오직 하나님의 사랑의 생각임을 이해할 수 있고 그 가치를 알아볼 수 있으며 사랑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러므로 사랑만 존재함을 이해할 수 있고 진가를 알아보며 사랑함으로 내가 사랑하여 나의 뜻이 된 이 생각은 곧 내가 될 것입니다. 그래서 나는 오직 하나님의 사랑의 생각만 받고 그 생각만 내 마음에 간직합니다. 내가 받은 하나님의 생각으로 모두를 바라보아 모두의 사랑스러움과 거룩함을 인식하여 내가 바로 하나님의 사랑의 생각임을 인식하고 인정하게 될 것입니다.
하느님과 함께 생각하겠다는 이 생각과 함께하는 오 분이면 그날의 방향을 하느님이 정하신 대로 맞추고 내가 그날 받을 모든 생각들을 하느님의 마음이 주관하도록 맡기기에 충분할 것이다. 내 마음의 그 생각들은 단지 너에게서만 오지 않을 것이다. 성령을 통해 내 마음에 주어진 하나님의 생각들, 그것들은 모두 하느님과 내 마음에 공유될 것이기 때문이다. 나의 마음은 오로지 내가 하느님과 함께 생각하는 것만을 간직한다. 그러므로 각 생각은 너에게 하느님 사랑의 메시지를 전해주고 이어서 너의 사랑의 메시지를 하느님께 돌려드릴 것이다. 이와 같이 너는 하느님이 뜻하신 대로 만군의 주와 영적 교통을 하게 된다. 하느님의 생각의 완전하심이 하느님 마음과 결합하듯 마음인 내가 하느님 생각과 연합하고 하느님 마음이 하느님 생각과 연합한 너와 연합하심에 따라 생각과 마음이 연합된 영으로서 완전해진 너와 영이신 하느님이 몸소 결합하시리라.
아이디어들을 읽어라. 그런 다음 눈을 감고 그 아이디어들을 속으로 천천히 말하라. 말 한마디 한마디가 하느님이 당신의 음성을 통해 너에게 주신 의미로 빛나게 하라. 그날 복습하는 각 아이디어 안에 하느님이 너를 위해 놓아두신 선물을 받으려고 하라. 매시 정각에 내가 그날을 시작한 하나님의 사랑의 생각을 마음으로 가져와서 잠시 조용한 시간을 보내라. 그런 다음 그날 연습하는 아이디어들을 느긋하게 말하라. 그럴 때 그 아이디어들에 너를 위한 선물이 들어있음을 보고 그 선물이 예정된 곳인 너의 마음에서 받아들여지도록 충분한 시간을 가져라. 우리는 다른 어떤 생각도 보태지 않고 다만 그 아이디어가 본연의 메시지가 되도록 허용할 뿐이다. 행복과 안식, 끝없는 조용함과 완벽한 확신, 그리고 아버지가 우리에게 유산으로 뜻하시는 모든 것을 받기 위해 우리는 단지 이것만 하면 된다. 복습하는 동안 매일의 연습은 시작한 대로 끝내라. 먼저 그날을 우리가 축복받고 행복을 누리는 특별한 시간으로 만들어준 생각, 우리의 충실함을 통해 세상을 어둠에서 빛으로, 슬픔에서 기쁨으로, 고통에서 평화로, 죄에서 거룩함으로 회복해준 생각을 반복한다. 이와 같이 당신의 말씀을 간직하는 연습을 하는 너에게 하느님이 감사하신다. 잠들기 전에도 너의 마음을 다시 그날의 아이디어들로 기울일 때 하느님의 감사가 너를 평화로 감싼다. 그 평화는 하느님이 내가 영원히 있기를 뜻하시는 곳이며 이제 너는 그것을 다시 너의 유산으로 청구하는 법을 배우고 있다.
쉽고 행복한 기적수업 더 기프트.